자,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볼까요? 제목은 밀리면 알아서 해요. 밀리면, 힘들어지면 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힘들어지면, 장사가 너무 힘들면. 감자탕 주문 시 라면사리 음료수 서비스. 신메뉴도 또 만들었네요. 메뉴가 이렇게 많은데. 브랜드고요. 브랜드 감자탕이고, 이 감자탕집은 굉장히 맛있는 감자탕집입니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고요. 이 메뉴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감히 체인 브랜드가 있는데 제가 뭐라고 할 게 아니고요. 그냥 이런 내용만 좀 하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메뉴가 많은데도 또 신메뉴로 또 마라 해장국을 만들었다는 거. 그리고 감자탕 주문 시 라면사리와 음료수를 주겠다라는 좋은 얘기죠? 좋은 얘기인데 감자탕이라고 못 박으셨어요. 해장국은 안 된다는 소리죠. 해장국에도 주면 좋을 텐데. <laughs> 물론 해장국을 라면사리하고 어떻게 먹냐. 해장국은 이미 다 끓여서 나갔는데. 근데 우리 맛창식당에 대구대학교 앞에 통큰 감자탕이라고 있거든요. 2층에 있는 식당이에요. 그러니까 주로 대학생들이죠. 대학생들. 거기도 감자탕을 먹으면 라면사리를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감자탕뿐만 아니라 해장국 먹을 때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도대체 끓지 않는 해장국인데 그거를 어떻게 먹냐 이렇게 지켜봤더니 그냥 처음에 해장국이 펄펄 끓어서 나가잖아요. 뜨겁게. 그때 그냥 바로 그냥 라면부터 집어넣는데요. 라면을 깨갖고 국물 속으로 집어넣고 그리고 나서 뼈로 이렇게 덮는데요. 그럼 이제 그 뜨거운 열기가 있을 때 그 잠깐 동안에 라면이 익는 거죠. 그러니까 감자탕 전골에서 익혀 먹는 그 라면보다는 덜 풀어지겠죠. 근데 워낙 20대 대학생들 위가 좋으니까 아랑곳하지 않고 잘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감자탕 감자향이 그거 보면서 그냥 웃는데요. 야, 저렇게까지 기어이 먹겠다고 덤비는구나. 아, 귀엽네 자식들. 이렇게 하면서. 자, 라면사리를 제가 푼 것이 꽤 오래전이에요. 그래서 맛창 식당에서는 라면사리를 거의 돈 내고 사 먹지 않습니다. 그냥 수북하게 쌓아두고요. 마음껏 먹게끔 해줘요.
대신 그 라면사리 가격은 이미 가격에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손님도 눈치채죠. 야, 이 집 먹어도 돼. 가격이 비싸잖아, 다른 데보다. 그렇게 눈치채는 손님도 있고요. 눈치 못 채고 그저 고맙기만 한 손님도 있고요. 근데요, 눈치채도 괜찮아요. 그게 비굴할 건 없고요. 꼼솔할 것까지는 없고요. 대신 우리는 그런 단서는 안 적어놨어요. 어떤 브랜드 부대찌개집을 가보니까 제 거를 보고 어느 날부터 흉내를 내더라고요. 부대찌개 라면사리 무한 공짜, 무한 리필. 근데 가로하고 작은 글씨로 적혀 있어요. 단 인원수 주문일 때. 인원수 주문. 그 라면 사리를 마음껏 먹고 싶으면, 공짜로 먹고 싶으면은 꼭 인원수대로 주문하라 이거예요. 근데 우리 맛창식당은 다릅니다. 인원수대로 주문하지 않아도 라면사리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라면사리 눈치 보지 말라고 홀 가운데다가 많이 쌓아놨고요. 홀이 좀 작은 곳은 테이블마다 10개 이상씩 라면을 쌓아놨어요. 가방에 넣어가면 안 되죠. 그건 반칙이고요. 테이블에서 라면 끓여 먹는 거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눈치 보지 말고 먹으라 이거예요. 아니 왜 그렇게 주냐. 도대체 당신은 식당 주인 보러 뭘 남겨 먹으라는 소리냐. 자, 생각해 보세요. 라면사리 하나에 350원, 400원 정도 합니다. 스프 없는 라면사리요. 4명이서 먹는다고 치겠습니다. 라면사리 몇 개 먹을까요? 3개, 4개 먹을까요? 그렇게 다들 거지일까요, 손님이? 그렇지 않아요. 두 사람이 하나 정도 먹습니다. 또 4명이서 4개 먹으면 어때요? 4개 먹어봐야 400원이라고 치면 4, 46, 1,600원 썼어요. 1,600원. 근데 내가 메뉴를 예를 들어서 1,000원씩 더 올려받았다. 라면사리를 많이 먹을 걸 예측하고서 그럼 4,000원 받은 거잖아요. 4명한테. 4,000원 받아서 1,600원 썼는데 뭐가 아깝나요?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어요. 닉네임은 우리 마창에서 제레미고요. 예전에 공릉동에서 부대찌개집 IM 부대찌개를 할 때의 일이에요. 대학생들 2명인가 3명이 왔대요. 당연히 이제 우리는 정인분보다 1인분을 빼라 그러죠.
그래갖고 2인분을 아마 시켰을 거예요. 3명이 맞겠네요. 3명이서 1인분 덜 시키고 2인분을 시켰어요. 그렇게 하고서 라면 사리를 몇 개 먹었냐? 16개를 먹더랍니다. 16개. 그걸 계속 세어봤대요. 제레미가. 처음에는 야, 저것들 너무 많이 먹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손해인데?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게 10개가 넘어가니까 그래, 니들 몇 개까지 먹나 내가 한번 지켜보자. 야, 이것도 입소문 나겠는데? 16개를 먹고 나가더래요. 그래서 나갈 때 하이파이브 한 번씩 했대요. 와, 너네 같은 애들 처음 봤다고. 정말 잘 먹는다. 어? 앞으로도 또 와라. 배고프면 얼마든지 와라. 10개씩 먹어도 아저씨가 뭐라고 안 할 테니까. 그래서 웃으면서 보내줬대요. 그 친구들, 그 3명이 어땠을까요? 학교 가서 온갖 소문을 다 냈겠죠. 야, 대박이야. 주인 아저씨가 라면사리 16개 먹는데 눈치 하나도 안 줘. 오히려 나갈 때 하이파이브하고 다음에 또 오랜다. 야, 진짜 멋있지 않냐? 짱이야, 짱. 그래서 테이블 10개로요. 15회전도 했습니다. 15회전. IM 부대찌개 할 적에 15회전까지 상식적으로는 팔 수가 없어요. 부대찌개 끓이는 시간이 있고 먹는 시간이 있는데 가게는 11시부터 10시까지라고 쳐요. 그럼 11시간 장사하는 건데 어떻게 15회전을 돌리죠? 하지만 전표를 봤습니다. 그날 판매된 개수를 봤어요. 150 테이블을 팔아치웠더라고요. 자, 장사란 그런 겁니다. 단서를 달지 마시고요. 주고 싶으면 빨가벗고 주세요. 인원수대로 주문할 때 3인분 이상 주문하시면 이런 식으로 단서를 자꾸 다시면 그럼 손님한테는 매력이 떨어져요. 신메뉴 마라 해장국까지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냥 요 정도 얘기로 하고 끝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브랜드를 흉본 거 전혀 아니에요. 저한테 신고하고 고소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저는 여기 브랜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상입니다.